금융위원회는 일자리 창출을 뒷받침하는 생산적인 금융 시스템 개편에 총력을 기울입니다. 또 포용적 금융 삼 종 세트로 서민금융 지원을 강화합니다. 신국진 기자입니다.
금융업계는 일자리 창출에 앞장설 수 있도록 금융 시스템 전반을 개편합니다. 우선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이 창업할 수 있도록 연대 보증을 내년 상반기부터 폐지합니다. 이럴 경우 약 이만 사천 명이 연대 보증이 면제돼 연간 칠조 원의 혜택을 받을 전망입니다. 사 차 산업혁명 분야에 대한 정책 금융 지원은 대폭 강화해 일자리 창출에 초점을 맞춥니다. 금융위는 이를 위해 사 차 산업혁명 분야 만 천 개 기업에 자금을 지원하고 육만 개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계획입니다. 가계 대출과 부동산에 쏠리는 자금 흐름은 자본 규제와 보수적 영업 관행을 개선해 혁신, 중소기업 등 생산적 부문으로 유도합니다. 서민금융 지원을 위해 포용적 금융 삼 종 세트도 선보입니다. 포용적 금융 삼 종 세트는 카드 수수료 인하, 최고금리 인하, 소멸시효 완성채권 소각으로 서민들의 금융부담 완화에 중점을 뒀습니다. 최고금리를 내년 일월부터 이십사 퍼센트로 인하하는데 약 이백구십삼만 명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금융위는 예상했습니다. 카드 우대 수수료율은 영세 사업자가 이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확대되고 중소기업은 삼억 원에서 오억 원으로 확대됩니다. 이럴 경우 약 사십육만 명의 소상공인이 일 년에 팔십만 원의 수수료를 줄일 수 있을 전망입니다. 장기 연체자의 재기를 지원하는 소멸시효 완성채권 소각은 약 이백십사만 명이 혜택을 받아 경제활동에 복귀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. 금융위는 이들의 안정적인 복귀를 돕기 위해 총체적 상환능력 심사를 도입해 가계부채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채무 조정 지원을 강화하는 등 맞춤형 지원에 나섭니다. 케이티비 신국진입니다.